와, 예능 축구 방송에서 이렇게 멋진 골도 나오네요. 그래서 스포츠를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축구 보면서 맥주 먹는 메카니입니다. 이번 시즌 올스타전은 최초로 골때녀 팬들에게 직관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올스타전에 출전하는 선수는 챌린지 올스타 조혜련, 노윤주, 김승혜, 박선영, 차해리, 강소연, 윤태진, 김혜선, 홍수아, 김가영, 김희정. 슈퍼 올스타 김보경, 아유미, 경서, 이영진, 이현이, 황희정, 나티, 허경희, 서기, 채리나, 정혜인입니다. 선수들의 가족들도 관전하러 왔는데 서기 부모님과 오빠의 모습이 보였고 서기 오빠는 훈남인데 서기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선수 입장 전 관중들의 환호성을 들은 선수들은 흥분했습니다. 많은 관객 앞에서 노래해본 가수, 많은 관중 속에서 뛰어본 운동선수들은 알겠지만 이런 많은 사람들 앞에서의 첫 경험은 누구라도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몸에 소름이 돋고 가슴이 터져버릴 것 같은 신비한 경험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순간입니다. 저도 오늘 선수들의 기분을 알 것 같습니다. 이런 흥분되는 이벤트에 당첨되어 현장 직관하신 팬들 축하드립니다. 관중들의 환호에 선수들은 연습 때부터 텐션이 올라가 있었고 경서는 슈팅에도 강한 힘이 들어가 워밍업부터 관중들을 흥분시키고 원더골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골때녀 최고의 선수이자 최고의 매너 선수 정혜인도 연습 때부터 관중을 흥분시키고 환호하는 팬들에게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팬들이 기대하는 멋진 골을 위해 양팀 모두 장군멍군하며 분위기를 달구었습니다. 박선영의 센터링에 의한 강소연, 노윤주의 찬스, 김보경, 경서의 2대1 패스에 의한 찬스. 경기장은 달구어졌고 절대자 박선영이 첫 골을 기록하고 본격적으로 골의 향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슈퍼 올스타의 첫 골은 골때녀에서도 이런 골이 나올 수 있나 할 정도의 역대 원더골 탑3 안에 랭크될 것 같습니다. 경서의 폭풍 질주, 반대편에서 치고 올라오는 이현이가 왼발슛, 저절로 탄성이 나왔습니다. 경서의 최고 장점인 스피드와 빠르고 강한 킥, 이현이의 최고 장점인 논스톱 슛이 최고의 질주, 최고의 패스, 최고의 슛이 어우러져 경기장을 흥분의 도가니로 몰고 들어갔습니다. 이런 불같은 흥분 속에 김승혜는 기름을 부었습니다. 가끔 공격에 가담하여 상대를 당황하게 하는 수비수 김승혜가 볼을 인터셉트하고 개인기로 들어가 골대를 맞고 들어가는 멋진 골을 넣고 감격의 눈물까지 흘리며 경기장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잘하는 선수만 모아놓으니까 이현이는 골만 넣은 게 아니고 공간을 파고 들어가는 김보경에게 칼같은 패스를 하여 역시 김보경은 놓치지 않고 골로 연결시켰습니다. 스코어도 2대2, 경기도 팽팽하고 응원하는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에 직관하신 팬들도 좋았겠지만 TV를 보는 팬들도 즐거웠을 것 같습니다.
대형 공격수로서 가능성을 보였던 노윤주는 오늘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공격수로서 세컨볼을 놓치지 않는 집요함과 대포할 골을 연이어 터뜨리며 동점이던 경기를 순식간에 두 골차로 벌려놓았습니다. 노윤주의 다이나믹하고 강한 슛은 정말 일품이네요. 전반을 4대2로 챌린지 올스타가 앞선 상태로 종료되고 후반에는 선수를 대폭 바꾸어 시작했습니다. 리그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준 윤태진, 김가영, 김혜선, 허경희, 정혜인, 서계희 등장에 다시 관중석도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슈퍼리그의 자존심을 보여주려는 슈퍼올스타는 나티, 정혜인의 2대1 패스가 위력을 발휘하며 챌린지 올스타 문전을 위협하고 시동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구척장신의 에이스로 떠오른 허경희는 없는 각에서 골을 성공시키며 다음 시즌 최고의 기대 선수임을 올스타전에서도 보여주었습니다. 하석주 감독님 말대로 죽은 각 같았는데 저걸 골로 만드네요. 분위기를 탄 슈퍼올스타는 다시 정혜인에서 허경희로, 다시 정혜인으로 이어진 볼을 정혜인이 자신의 최고 장점인 날카롭게 깔리는 슛으로 조혜련을 꼼짝 못하게 하며 동점골을 성공시키고 슈퍼리그의 자존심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경기는 많은 골은 물론 최고의 원더골들을 양산하며 후반 초반까지 4대4 8골을 터뜨리고 다음 주 방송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배성재 캐스터의 두 자릿수 골 발언이 나온 만큼 다음 주 방송에서도 최고 2골 이상이 터지는 상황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멋진 경기를 직관하신 팬들에게 부럽다는 말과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다음 주 더 멋진 골을 기대하며 일주일을 기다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메카니였습니다.